선택의 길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근데 그 순간마다 우리가 내 감정대로 하면요, 내뱉었던 말이나 행동했던 그 행동들이 오히려 나에게 고통을 줄 때가 있어요. 실수했구나. 아, 내가 왜 이렇게 말했어? 이렇게 후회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때마다 잠시라도 여러분 기도할 수 있다면 기도를 하면 좋습니다. 너무 편해서 실수할 수 있지만 내가 생각이 난다면 그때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한마디라도 남을 살리고 세워주는 그런 언어를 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하루하루의 언어들이, 하루하루의 선택들이, 행동들이 나한테도 유익하고 사람들한테도 유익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선택지 앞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고 누렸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우리가 알듯이 신앙의 선배들이었습니다. 시편 23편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죠. 이런 고백을 했던 그 다윗은요, 자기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 그리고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편안한 길이 아니라 내가 정말 고통스러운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신다, 이런 확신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갈 수 있었고 수많은 인생의 담들을 뛰어넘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와 그 말씀을 지켰던 그 인생 가운데 경험들을 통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편 119편 말씀도 이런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을 어떻게 붙잡느냐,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의 힘듦도 나오고 또 성공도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생겨나기를 기원합니다. 17절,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여기에 특별한 단어가 쓰이죠. 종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것은 목회자한테만 쓰이는 게 아니고 어떤 종교 지도자한테만 쓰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쓰는 단어입니다. 종이라는 것은요, 주인에게 절대 순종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점검해야 됩니다. 우상숭배의 특징은 뭔지 아세요? 우상숭배의 특징, 모든 우상숭배의 특징은 신이 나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을 달래거나 신과 딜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섬기는 신에게 자기가 좋은 것을 드리고 나는 더 좋은 것을 받고, 이게 우상숭배고 기복주의라고 하는 신앙이죠. 샤머니즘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들을 두려워하고 또 신들을 달래서 자기가 얻고 싶은 것을 얻는 것. 근데 그건 뭐 그런 샤머니즘이나 이런 전통신앙, 전통 미신 뭐 이런 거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저희들의 삶 가운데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내가 의지하는 것, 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고요. 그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큰 함정이 되기도 합니다. 참된 신앙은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 그리고 창조주 그 하나님을 나의 주로 인정하고 나를 종으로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을 따르는 것이에요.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18절에 특별한 말씀이 나오는데, 주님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율법에서, 말씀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굉장히 깊습니다. 그 말씀을 내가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요, 성경을 모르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어요. 신대원 3학년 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질문하셨어요. 네가 성경 말씀을 아느냐? 근데 이 질문 앞에 하나님께서 엄중하게 물으시는 그 질문 앞에, 네, 제가 성경을 열심히 봤습니다. 성경을 여러 번 읽었습니다. 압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모릅니다. 하나님, 제가 성경 말씀을 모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다시 성경만 연구하는 대학원을 다시 갔습니다. 졸업하고 다시 갔어요.
그러면서 2년 동안 성경 말씀을 교수님들과 같이 대화도 많이 하고 직접 성경 말씀을 연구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측량할 수 없다는 거예요. 놀랍습니다. 어쩔 때는요, 그때 이제 성경 공부를 하면서 어쩔 때는 한 단어가 일주일을 사로잡는 거예요. 저를 끌고 갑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라는 단어가 일주일 내내 내 심장 가운데, 내 머리 가운데 계속 떠나지 않고 그 말씀이 나를 이끄시는 거예요. 신약 말씀을 봐도 사랑과 정의가 있고 구약 말씀을 봐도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발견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두 단어는요, 합쳐질 수가 없어요. 합쳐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합치십니다. 여러분, 정의가 무엇입니까? 악에 대해서 뭐 한다는 거예요? 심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죄와 악과 어둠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면 정의로우시기 때문에 심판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요? 우리 안에 여전히 죄가 있고 어둠이 있고 거짓이 있고 이기심이 있어요. 내 중심적인 사고가 있어요. 나한테 조금만 누가 건드려도 가족이라 할지라도 내가 승질을 낼 수 있고 과격하게 행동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걸 모르겠습니까? 아시죠? 그래서 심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정의로우신 하나님이 있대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심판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롭지만 또 어떤 하나님입니까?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사랑이란 무엇입니까? 용서해 주는 거예요. 품어주는 거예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또 심판하지 않는 거예요. 용서해 주는 거예요. 이것을 인간은 이룰 수 없어요. 인간은 이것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돼요. 누가 누구를 심판합니까? 여러분, 재판관이라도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판사라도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검사라도요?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누구를 심판한다는 거예요. 심판할 수 있는 권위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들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유일한 심판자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심판할 수도 없고 또 심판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뭐도 할 수 없어요? 사랑도 할 수 없어요. 사실은 우리 이기적이에요. 이기적이라 사랑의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완벽하게 합치십니다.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랑도 하세요. 그래서 그것을 어디에 이루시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이루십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합쳐진 장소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이 놀라운 진리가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 계속 사로잡는 거예요. 야, 이것은 진리 중에 진리다. 공의와 사랑은 합쳐질 수가 없다. 근데 하나님은 합치시는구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심판을. 여러분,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만 드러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공의도 드러나십니다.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누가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받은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만 유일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완벽하게 드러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알아야 됩니다. 이것처럼요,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의 진리가 아주 풍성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볼 때마다 이 시편의 기자처럼 하나님, 내 눈을 열어주셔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가슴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이 세상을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면서 말씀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요, 이 시편의 기자가 자기가 이 땅에 사는 삶을 나그네라고 고백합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옵소서. 여러분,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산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잠시 머무는 곳이에요. 잠시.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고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면 그것이 뭐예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전부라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장 불쌍하다. 고린도전서 15장에 사도 바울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땅은 잠시 지나가는 삶이에요. 나그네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제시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인생의 나침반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인생의 방향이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방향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때요, 세상을 보고 부러워하지 않을 수 있고요, 세상의 방법으로 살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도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괜찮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비전이 되면 하나님께서 주신 자기의 달란트를 가지고 그 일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내 생각이 바뀌고 내 사고가 바뀔 때 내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인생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여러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의 특징은요, 말씀을 배운다는 거예요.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스승으로 모시는 삶, 이것입니다. 여러분, 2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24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스승으로 나의 충고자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쓱 읽고 지나가는 말씀이 아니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냥 그 말씀보다 내 생각이 옳아 이렇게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사오니 내가 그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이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니 나를 지켜주옵소서. 악인의 멸시가 떠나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사오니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고 기도하는 그런 담대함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한다면 성실해야 돼요. 여러분, 말씀 읽기를 하고 있습니까? 말씀 읽기에 다시 힘을 냅시다. 큐티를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주의 말씀을 내한테 주십시오. 그러면 그 말씀을 내가 이루겠습니다. 그 말씀을 이뤄가겠습니다. 이 시편의 기자는 성실한 길을 택합니다. 30절 말씀입니다. 30절 말씀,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31절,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싸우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32절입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데 성실해야 돼요. 규칙을 정하십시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굉장히 존경받는 교수님이면서 또 목회자였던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평생 말씀을 읽었어요. 근데 그분의 원칙은 뭐냐면 학생처럼 나이가 목회를 은퇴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학생처럼 성경 말씀을 읽기 시간표를 자기 책상에다 붙여놓고 성경을 읽습니다. 그분은 헬라어나 히브리어로 성경을 읽을 만큼 성경에 능통한 자이고 학자였어요. 그런데도 그분은 학생들 앞에서 계속 나는 성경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몰라요. 나는 큰 태산의 한 줄만큼 성경을 압니다. 이러면서 시간을 아끼고 성경 말씀을 읽는 그 모습을 저는 인상 깊게 봤습니다.
여러분, 그 분의 그 모습이 오늘 성경 말씀에도 써 있어요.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앞에 둡니다. 이런 고백이 저희들의 고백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진리를 발견하고 맛보았을 때 이것을 실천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말씀을 보게 하시고 그 안에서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시편 23편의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가겠습니다.